네, 제이 강 논리 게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논리 게이트의 종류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불대수와 논리 게이트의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대수는 명제 논리 간의 관계를 분석할 수 있는 수학적인 방법입니다. 따라서 논리 연산에 관한 수학이며 어, 불대수를 이용하게 되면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는 조건을 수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논리 게이트는 불논리를 물리적 장치에 구현한 전자회로입니다. 그래서 논리 게이트를 결합해서 원하는 조건을 전기적으로 구현하고 원하는 조건을 발생시키는 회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논리 게이트는 기본 논리 게이트 육 종이 있는데요. NOT 게이트, AND 게이트, OR 게이트, XOR 게이트, NAND 게이트, NOR 게이트가 있습니다. 그중 NOT 게이트, AND 게이트, OR 게이트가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XOR 게이트, NAND 게이트, NOR 게이트가 모두 NOT 게이트, AND 게이트, OR 게이트의 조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기본 논리 게이트 육 종에 대한 정의와 기능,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논리 게이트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기호, 진리표 또는 타이밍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호는 논리 게이트를 그림으로 표현해서 논리, 논리도의 전체 구성도를 파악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NOT 게이트, AND 게이트, OR 게이트가 조합된 회로라면 이 기호를 통해서 NOT 게이트, AND 게이트, OR 게이트의 상호작용과 전체적인 불식을 판단할 수 있, 있습니다. 진리표는 논리 게이트의 입력에 따른 출력을 표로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단일 논리 게이트의 동작을 파악, 파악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타이밍도는 시간축에서 입력에 따른 출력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동작을 한눈에 파악, 파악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기본 논리 게이트 육 종의 기호와 진리표 그리고 타이밍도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t gate는 인버터라고도 칭합니다. not gate는 입력 신호를 반전하여 출력하는데요. 다시 말해 입력 신호를 항상 보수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not gate의 논리기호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not gate의 불대수 논리식은 not gate의 불대수 논리식은 X는 A바로 나타냅니다. 이 식의 의미는 A가 영일 때 X는 일, A가 일일 때 X는 영이라는 의미입니다. A바 또는 not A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not gate의 진리표입니다. 입력에 따른 출력을 나타낸 표인데요. 입력이 low, 즉 영일 때는 출력이 high, 일이 되고 입력이 high, 즉 일일 때는 출력이 low, 즉 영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ot gate의 타이밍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이 일일 때 출력이 영, 입력이 영일 때 출력이 일, 입력이 일일 때 출력이 영이 됨을 시간축에서 입력의 흐름에 따라 출력의 흐름을 나타낸 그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AND gate입니다. AND gate는 게이트 입력이 모두 일일 때 일을 출력하는 회로입니다. AND gate의 논리기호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AND gate의 불대수 논리식은 X는 에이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AND gate, 즉 AND 연산은 수학적으로 곱셈으로 나타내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gate는 입력이 두 개보다 많을 수 있는데요. 세 변수 입력, 네 변수 입력, 다섯 변수 입력일 때에도 모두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AND gate의 진리표입니다. A와 B가 모두 영일 때 영, A 또는 B가 영일 때 영, 그리고 마지막으로 A가 일, B가 일, 모두, 모든 입력이 일일 때 출력이 일을 나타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게이트의 타이밍도입니다. 각각의 타이밍에 맞춰서 AND 연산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일, B가 일이므로 출력이 일이 되고 A가 영, B가 일일 때 AND 연산을 하여 출력이 영이 되고 A가 일, B가 일일 때 AND 연산을 하여 출력이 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구간에 맞춰서 AND 연산을 하여 시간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OR 게이트입니다. OR 게이트는 AND 게이트와 달리 입력이 하나라도 일일 때 일을 출력합니다. OR 게이트의 논리기호는 이 그림과 같습니다. OR 게이트의 불대수 논리식은 두 변수 입력인 경우 A 더하기 B로 나타냅니다. 즉, AND 게이트는 수학적으로 곱셈으로 나타내는 것과 달리 나타내는 반면 OR 게이트는 덧셈으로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OR 게이트도 입력이 두 개 입력보다 많을 수 있는데요. 세 변수 입력, 네 변수 입력, 다섯 변수 입력의, 입력일 경우 모두 덧셈으로 표현해서 불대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OR 게이트의 진리표입니다. A가 영, B가 영 모두 영인 경우에만 출력이 영으로 표현되고 A 또는 B가 하나라도 일일 경우 출력이 모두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OR 게이트의 타이밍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게이트와 마찬가지로 각 구간에서의 입력을 확인해서 OR 연산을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일, B가 영이므로 출력이 일, 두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영, B가 영이므로 출력이 영, 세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영, B가 일이므로 출력이 일, 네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영, B가 영이므로 출력이 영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구간에서도 입력에 맞는 출력을 연산하여 시간축으로 표현하면 OR 게이트의 타이밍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NAND 게이트입니다. NAND 게이트는 AND와 NOT 게이트를 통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NAND 게이트는 AND 플러스 not과 등가인데요. NAND 게이트의 기호에서 알 수 있다시피 AND 더하기 NOT 게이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NAND 게이트는 게이트의 입력이 모두 일일 때 영을 출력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NAND 게이트의 진리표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또는 B, A와 B가 모두 일, 일일 때 영을 출력하고 나머지 조건에서는 모두 일을 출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낸드 게이트의 타이밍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각 구간에서의 낸드 연산을 통해 타이밍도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일, B가 일이므로 진리표를 통해 확인해보면 X가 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영, B가 일이므로 진리표를 통해 확인해보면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구간에서는 첫 번째 구간과 마찬가지로 일, 일이므로 영이 되고 이런 식으로 시간축에서 입력에 따른 출력을 모든 구간에서 계산한 후 시간축으로 나타내면 낸드 게이트의 타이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낸드 게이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AND 플러스 not과 등가입니다. 하지만 낸드 게이트는 다시 negative 오알과 등가인데요. 이를 진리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낸드 게이트의 진리표를 이용해서 AND 플러스 not과 negative 오알이 등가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ND 플러스 not 연산을 이용하여 최종 출력을 풀이해보면 A와 B가 모두 일, 일일 때만 영을 출력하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모두 일을 출력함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negative 오알을 진리표로 이용하면, 진리표로 풀어보면 앞서 AND 플러스 not, not으로 풀이한 결과와 동일한 풀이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 A와 B가 일, 일일 때 영을 출력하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일을 출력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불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러한 사실을 불식으로 표현한다면 에이비의 bar는 A bar B, 에이비의 bar는 A bar 더하기 B bar임을 알 수 있고 이 두 식이 모두 낸드 게이트의 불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NOR 게이트입니다. NOR 게이트는 OR 플러스 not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기호로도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오알에 버블이 붙은 형태로 나타내어 OR 플러스 not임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NOR 게이트는 오알의 반대이기 때문에 게이트 입력이 하나라도 일일 때 low를 출력하게 됩니다. NOR 게이트의 진리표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가 모두 영, 영일 때 일을 출력하고 하나라도 A와 B 중 하나라도 입력이 일일 때 영을 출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NOR 게이트의 타이밍도, 타이밍도 또한 각 구간에서의 NOR 연산을 통해, 통해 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일, B가 영이므로 진리표를 통해 일, 영일 때의 결과를 확인해 보면 X가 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간에서 A가 영, B가 영이므로 진리표를 통해 영, 영일 때의 결과를 확인해 보면 일이므로 다음 구간에서는 X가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구간에서는 A가 영, B가 일이므로 진리표를 통해 영, 일의 결과를 확인해 보면 영이 됨을 알 수 있고, 나머지 구간에 대해서도 연산을 하여 그림으로 나타내면 NOR 게이트의 타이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낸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NOR 게이트는 OR 플러스 not과 등가이며 negative AND와 등가입니다. 이 사실을 진리표를 이용해서 풀이할 수 있는데요. 먼저 AND 플러스 not과 등가임을 AND 플러스 not 경우에 대해서 진리표를 표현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negative AND 또한 진리표를 이용해서 각각의 결과를 연산해보면 이런 진리표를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 다 A와 B가 모두 영일 때만 일을 출력하고 나머지 경우의 수에서는 영을 출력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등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불식으로 표현하면 A 플러스 B의 바 또는 A bar 곱하기 B bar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식 모두 NOR 게이트의 불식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타적 OR, 즉 XOR 게이트, 배타적 NOR, XNOR 게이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타적 OR, XOR 게이트는 입력이 서로 다를 때 일을 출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XOR 게이트의 불대수 논리식은 A, B bar 더하기 A bar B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를 불대수의 특성을 이용하면 A 더하기 B 곱하기 A bar 더하기 B bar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불대수의 특성은 삼 강에서 배울 예정이므로 삼 강에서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OR 게이트의 불대수 논리식은 기본적으로 A, B bar 더하기 A bar B나 기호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XOR 게이트의 논리기호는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OR 게이트 앞에 괄호 표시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XOR 게이트의 진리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A와 B가 영, 영으로 같을 때, 일, 일로 같을 때 영을 출력하고 A와 B가 서로 다를 때 일을 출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XNOR 게이트입니다. XNOR 게이트는 XOR 게이트의 NOT 게이트가 붙은 형태이므로 서로 다른 입력을 가질 때 일을 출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XNOR 게이트의 불대수 논리식은 XOR 게이트에 바를 붙인 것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다른 동그라미 기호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NOR 게이트의 기호는 이렇게 XOR 게이트에 NOT 게이트를 붙인 버블이, 버, 즉 버블이 붙은 모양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진리표를 보시면 XOR 게이트와 XNOR 게이트가 서로 반대임을 알 수 있는데요. XNOR 게이트는 입력이 서로 같을 때 영, 영으로 같거나 일, 일로 같을 때 일을 출력하고 서로 다를 때 영을 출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 가지 조건으로 이루어진 X의 타이밍도를 구하는 예시입니다. 이 X는 A, B, C, D, E로 이루어져 있고 다시 E, F와 G로 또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타이밍도는 A, B, C, D, E의 타이밍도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랬을 때 X의 타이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F와 G의 타이밍도를 각각 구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F와 G의 타이밍도를 구한 후에 X의 타이밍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의 타이밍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는 A와 B의 AND 조건인데요. 따라서 A와 B가 모두 일일 때 F도 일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A와 B가 모두 일일 때 요 조건에서 일이 되고 쭉 영이다가 요 조건에서 일이 됩니다. 이게 F의 타이밍도가 되겠죠. 그 다음 이 G의 타이밍도 또한 D와 E의 AND 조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G의 타이밍도를 구하게 되면 D와 E가 모두 일일 때 G도 일이 되므로 요 구간에서 일, 또 요 구간에서 일. 그래서 이렇게 G의 타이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와 G의 타이밍도를 구했으니 마지막 X의 타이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X는 C와 F 그리고 G의 OR 연산으로 되어 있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C, F, G 중에 하나라도 일이 되면 X는 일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C와 F, G가 하나라도 일인 구간에서 모두 일임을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의 타이밍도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 F와 G의 타이밍도를 구하지 않고서, 아, 구하지 않고 X의 조건만으로도 X의 타이밍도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이 식을 살펴보면 C, F, G의 OR 연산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C 또는 F 또는 G가 하나라도 일이면 X는 X는 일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함, 이용해야 되는데요. 자, 이때 이 F는 A와 B의 AND, G는 D와 E의 AND이므로 최종 조건은 C가 일이거나 A와 B가 모두 일이거나 D와 E가 모두 일일 때 X는 일이다 라는 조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면 X의 타이밍도를 바로 구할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구간 티 제로와 티 원 사이에서의 구간에서 X를 구해봅시다. 이 구간에서 C가 일이므로 X는 무조건 일이 되겠죠. 두 번째 구간 티 원에서 티 투, 티 원에서 티 투 또한 C가 일이므로 일이 됩니다. 이러한 조건을 이용해서 C가 일인 구간까지 쭉 가볼게요. 그리고 티 포 and 티 파이브 요 구간에서는 자, C가 영이지만 A와 B가 모두 일이고 D와 E가 모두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X는 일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구간에서는 C가 모두 영이고 A와 B, D와 E가 모두 한꺼번에 일인 구간이 없으므로 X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있으므로 편하신 방법대로 취사 선택해서 X의 타이밍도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AND와 OR 연산의 특성을 이용해서 입력의 값을 유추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A, B가 일, 일 때 A와 B 두 개의 입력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자, A와 B의 AND 연산이 일일 때는 A가 무조건 일이고 B가 일일 때 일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러한 연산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입력 A의 값을 일, B의 값을 일이라고 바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같은 방식인데요. A, B bar, C, D bar가 일일 때 A, B, C, D 입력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A, B bar, C, D bar 이, 연, 이 입력들을 모두 AND로 연산했을 때 값이 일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A는 일, B bar는 일, C는 일, D bar는 일이라는 결과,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이러한 값을 이용해서 우리는 A, B, C, D의 값을 모두 각각 구할 수 있는데요. 자, A는 일이 되고 B bar가 일이 되기 위해서는 B는 영이어야겠죠. 그래서 B는 영, C가 그대로 일이고 D 또한 D bar가 일이므로 D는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AND 게이트로 이루어진 이 식이 출력이 일이려면 우리는 이러한 경우의 수를 만족하는 유일한 경우의 수를 연산할 수 있다는 것이 AND 게이트, AND 연산의 특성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OR 연산인데요. 자, A 플러스 B, A or B가 영일 때 입력의 값을 구하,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A와 B가 오알로 묶였을 때 출력이 영이다 라는 말은 이 관계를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경우의 수는 A는 영, B는 영이라는 경우의 수만 유일하게 이 연산을 만족할 수 있는 입력입니다. 그래서 AND 게이트와 마찬가지로 OR 게이트, OR 연산도 이 관계를 만족하는 유일한 경우의 수를 이렇게 구할 수 있고, 두 번째 문제 또한 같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경우가 주어졌을 때는 앞, 이 경우와 마찬가지로 A는 영, B bar는 영, C는 영, D bar는 영일 때만 유일하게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입력은 A는 영, B bar는 영이므로 B는 일, C는 영, 다시 D bar는 영이므로 D는 일입니다. 이 경우의 수만 유일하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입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AND 게이트는 A and B가 일일 때만 유일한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고, OR 게이트는 A or B가 영일 때만 유일한 입력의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